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귀한 갈릴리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귀한 예배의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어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자녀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갈릴리 주일학교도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귀한 예배의 시간 사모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되었을까요? 어느 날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은혜를 입은 자야 기뻐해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이게 무슨 소리이지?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네게 은혜를 베푸신다. 너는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을 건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윗 왕의 자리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저는 결혼을 하지 않은 처녀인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성령이 네게 내려오시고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쌀 것이다. 태어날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여기는 마리아.
아니,
그래, 여긴 마리아 맞아. 여기는
아리사베 마리아.
아리사벳 비슷해.
아리사베. 아리 알리사베.
엘리사벳. 맞아, 엘리사벳이었어. 자, 오늘은 엘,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을 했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결혼도 안 했어.
맞아요.
응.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겠지. 근데 예수님이 예수, 뱃속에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품고 이제 이 아기가 태어나면은 메시아가 될 거라라는 천, 천사가 내려와서 와가지고 먼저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근데 이 마리아는 너무 두려웠을까 안 두려웠을까?
두려웠어요.
맞아. 혼자라면 두려웠을 텐데 믿음의 친구 누가 있었어?
자꾸 엘리사벳.
짝꿍? 맞아. 엘리사벳이 있었어.
엘리사벳.
마칠게요. 기도손, 지우기 기도손.
오늘 기도 공부 안 했어요.
음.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임마누엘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일하시고 이끌어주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함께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뜻대로 인도함 받는 귀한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또 한 주 시작입니다. 방학이라 친구들과 또 동생들과 또 집에서 또 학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각자 우리 친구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사랑이 넘치는 주의 자녀된 삶을 살 수 있게 한 주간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